퓨전아츠 30팩을 개봉을 할 건데요. 오늘 진짜 밤 11시 반에 가서 껌껌한 데가 영화관 가가지고 30팩 뽑고 왔어요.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이제는 말 안 하려고요. 뭐 있는지. 자, 모단 단계 레어. 저 가디 처음 봐요. 가디 그리고 꽝. 장크로다일 처음 봐요. 댄서. 아이고. 자, 뭔가 뜬 것 같은데. 샹델라. 네, 필요 없어요. 아, 저는 만약에 제가 일반 카드, 그러니까 common, uncommon, rare 카드를 제가 가지고 있는 중에서 중복되지 않는 거에 한해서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드릴 수 있거든요. 이거를 보시는 분이 있으신지는 모르겠는데, 만약에 제 이메일로 제 영상을 보시고 그냥 일반 카드라도 혹시 가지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우체국 등기로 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, 뭔가 떴어요. 아, 안 떴네. 눈까지 베렸어 이제. 왜 그런지 아세요? 제가 어제 EV 50팩을 완전히 패망했거든요. 패망. 샹델라 V.
근데 요즘 초등학생들은 문방구 앞에서 팩을 깐 다음에 뭐 좋은 카드가 안 나오면은 일반 카드는 다 갖다 버린다고 하더라고요. 솔직히 전 그거 너무 아깝다고 생각해서 <clears throat> 오늘 다이소 가서 그거 잘 해서 보관할 수 있게 다른 유튜브 분들이 추천해 주신 걸로 하나 샀거든요. 다이소에서 3,000원짜리 보관함. 지금 그걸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. 자, 계속 뭐가 안 나와요. 뮤 트리플 S, 아, 트리플 레어라고 해야 되나요? 아, 포켓몬 카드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입에 붙지 않아요, 아직. 요식리스, 네, SR, 슈퍼레어. 저 라티오스 홀로그램 처음 봐요. 안 나왔고, 더스트나, 욕식리스, VMAX. 전 가끔 이거 카드들 보면서 솔직히 저는 VMAX 뭐 그런 카드 이미지보다 일러보다 일반 카드 일러가 되게 저는 되게 어떤 사람이 그렸는지 되게 궁금할 때가 많거든요. 펄스모 예전에 한번 나왔던 거.
이거 일러 그리신 분들은 이거 되게 자부심 있으실 것 같아요. 보면은 어린 친구들이 아니면 저 같은 키덜트들이 보면서 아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막 말하고 다니거나 그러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? 근데 저는 똥손이라서 <clears throat> 할 수가 없어요. 아이고. 진주몽. 귀여워. 아. 사실 이거를 제가 사실 영상도 잘 못 찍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누가 봐주실 사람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끝까지 해보려고요. 솔직히 유튜버로 돈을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약간 그쪽에 소질이 조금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. 그래도 뭐 인기가 많아지려면 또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. 근데 그거는 사고 싶어요. 그 핸드폰 기종이 제가 갤럭시 S21이에요. 물론 화질도 좋은데 그 다른 유튜버 분들이 들고 다니는 카메라? 무슨 디카 같이 생긴 거 있더라고요. 그거를 한번 사볼까 생각을 하는데 그때는 구독자분이 좀 500명 정도 되면은 한번 사볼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. 아니 사야죠. 500명이면은. 500명이 저의 이 영상을 <laughs> 봐주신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해요, 진짜. 제가 이래봬도 어렸을 때 관심을 많이 좀 못 받았고 그 왕따도 좀 당해본 기억이 있어서 관심 받는 걸 좀 많이 그리워했던 사람이에요. 어, 가라르 가로막구리 즉 홀로 처음 뜬 것 같아. 이제 마지막 카드예요. 자, <clears throat> 네, 꽝! 30팩을 전부 개봉했고요. 오늘 나온 거 보면은 그래도 꽤 나와준 것 같은데 이것만 나온 것만으로도.